정부가 주택거래 절벽 그리고 전세 월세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지금 정부가 만든 함정에 서민들이 다 빠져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숙한 국정운행이 만든 참사다. 대참사가 아닐 수 없다. 네. 그래서 지금 전세 대출 금리 보시면은 밑에 사진에 보시면 불과 얼마 전에도 전세 자금 대출이 삼 퍼센트였습니다. 많아야 사 퍼센트예요. 개인 신용대출도 뭐 자영업자들 많이 쓰겠죠. 삼 퍼센트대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육 퍼센트를 돌파하게 된 겁니다. 자, 전세자금 대출을 누가 씁니까? 이 서민들이죠. 서민들. 특히 무주택자들. 그리고 이것이 전세에서 월세로 지금 네, 바뀌고 있는 형국입니다. 지금 거래되고 있는 대부분은 전세 계약이 없습니다. 거의 다 월세예요. 월세. 그러면은 서민들은 기존의 빚이 있겠죠. 뭐 개인 뭐 신용대출도 있을 거고 월급을 받습니다. 자, 월급을 받아서 어떻게 씁니까? 가정에 지금 외식비도 써야 되고 아이들 교육비도 써야 됩니다. 그런데 월세 내고, 네, 월급 받아갖고 월세 내죠. 그리고 이자 내고 남는 게 없습니다. 네, 월급 받자마자 순삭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누가 지금 이렇게 기획을 만들고 있습니까? 기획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자, 이 정부에서 미숙한 정책 운영 때문에, 네, 자, 이 정책을 미숙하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도 지금 어떻습니까? 거래절벽 심각합니다. 그래서 새 아파트로 이사 가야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기존의 집이 팔려야 되는데 올스톱입니다. 올스톱. 전국에 있는 아파트 거래가 전부 다 올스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전세 계약은 사라지고 거의 대부분 이제는 네, 월세화가 된 겁니다. 상반기만 해도 월세화가 많지만 이제는 거의 대부분이 지금 보시면은 월세화가 된 겁니다. 전세 내놓으면은 네, 이제 전세 없습니다. 안 나갑니다. 월세를 내놓아야 돼. 그리고 세입자들도 월세를 찾습니다. 전세 지금 이자가 육 퍼센트를 넘다 보니까 더 싸죠, 월세가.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모든 이유가 하나로 직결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한은, 이창용 이제 한은 총재가 이 미숙한 운영을 또 한 거예요. 빅스텝을 한 겁니다. 할 필요가 없었죠. 이거는 금리를 많이 올려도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올려도 되는 것을 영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올려버린 겁니다. 한꺼번에 또 두 단계. 매달 지금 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거기다가 앞, 어, 카운터 펀치를 한 번 더 날린 겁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또 올려버린 거예요.
주택거래 절벽 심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심각해요. 월세화 가속. 이것을 뻔히 알고도 경제가 금리를 인상할 수 있는 우리 펀더멘탈을 지금 받칠 수가 없습니다. 침체가 계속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되고 있는데 무슨 지금 금리를 올립니까? 네, 이 금리를 잡아서 올려서 무엇을 하겠다는 거였습니까? 물가 잡힙니까? 안 잡히잖아요. 금리 때문에 물가가 잡혔으면은 이전에 벌써 잡혔어야 됩니다. 금리와 전혀 상관없는 물가죠. 수요 견인이 아니고 공급망에 의한 물가 상승이기 때문에 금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려도 물가 안 잡힙니다. 오히려 물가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자 비용 때문에. 쓸데없는 짓을 계속하고 있어 혼자서 지금 눈을 감고 있죠. 왜 이러죠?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도 이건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도 봤지만 지금 빅스텝 하고 나서도 원화가 지금 추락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지금 강달러 추세 때문이죠. 금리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짓을 했다. 금리 인상. 저는 많이 올려도 영 점 이오 퍼센트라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은은 또 헛소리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이창용 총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연말에 삼 퍼센트 가능하다는 거, 이 좀 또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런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소리들. 국민들이 받아들일 정도가 돼야지 금리를 올릴 수 있죠. 우리가 보시면은 이천칠 년도입니다. 이천칠 년도에도 금리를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오 점 이오 퍼센트. 네, 다시 쓸게요. 오 점 이오 퍼센트. 금리를 왜 그래 올렸습니까? 이때는 경제 기초 체력이 금리 인상을 받아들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열을 막고자 했던 거죠. 그 이후 금융위기가 터졌기 때문에 예, 당연히 지금 금리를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경기가 좋았기 때문이다. 자, 그런데 지금 삼 퍼센트까지 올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가 안정 위해 선제 대응한다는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안 되죠, 이게. 당분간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점진적으로 금리 인상시키겠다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금리를 올린다는 거죠? 세 차례 더 남아서 지금 계속 더 올린대요. 이 지금 이 좀 저는 이 좀 머리가 제가 볼 때는 뭐 머리까지 표현 안 쓰더라도 기본적인 어떤 상식이라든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지금 얘기를 못 합니다. 미국이 금리, 금리를 올린다고 우리도 무조건 올려야 됩니까? 금리 역전 시대가 십 년 동안 세 번 있었습니다. 네, 왜 안 올렸습니까? 그전, 이전에는. 한국에 있는 기초 체력이라든가 경기 침체를 우리가 속도를 보고 금리를 결정해야 되죠. 네, 그리고 금리를 올린다고 반드시 물가 잡히는 것도 아니고 환율이 상승하는 것을 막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는데, 자, 이런 부분이 너무나 아쉽고 너무 미숙했고 그리고 너무나 아, 아마추어적인 정책을 지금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지금 주담대를 만든다고 합니다. 정부 지원 주담대를 만든다고 해요. 이게 관치금융입니다. 관치금융. 정부에서 은행에, 은행에게 이래라 저래라.
정부에서는 은행에게 은행감독원, 우리가 지금 금감원이 있습니다. 금감원에서는 은행감독원, 금, 금감원 있죠. 금감원에서 하는 일이 뭡니까? 은행감독원, 그 다음에 증권감독원, 네, 그 다음에 보험감독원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감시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놓고 은행에 대고 금리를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판을 우리가 매우 정상적으로, 네, 매우 우리가 불법이 없게 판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지 금리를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거죠. 그동안 금리, 은행이 이자 장사하면서 그때는 뭐 했습니까? 가만히 있다가 자기들이 금리를 올려놓고 자기들이 이제는 정부에서 주담대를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감-, 관치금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혜택을 못 본다고 그러고 사 퍼센트 금리를 또 뭐 고정금리 전환을 사 퍼센트 만든다고 한 거죠. 그러면 애초부터 금리를 올리지 않으면 되잖아요. 금리를. 왜 두 번 일을 하고 있습니까? 네. 처음부터 금리를 올리지 않으면은 이런 정책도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일을 지금 두 번 하고 있는 겁니다. 참 답답합니다. 답답해. 네. 그래서 저는 한숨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제는 소상공인, 소상공인 대출 부-, 고통 분담하라고 은행에 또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거를 고통을 분담하라 이런 식으로 말하기 전에 그냥 금리를 안 올리면 되잖아. 안 그렇습니까? 왜 일을 두 번 합니까? 네, 바빠 죽겠는데. 참 그래서 이런 지금 쓸데없는 금리 인상이 지금 주택거래 절벽을 만들고 이사를 못 가고 매매가 안 되고 그리고 전세는 거의 완벽하게 월세화로 지금 가고 있는 이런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지금 가중시키는 이런 정책들, 이 미숙한 정책들, 아마추어 정책들 때문에 서민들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만 고통에 지금 다 빠지고 있다. 참으로 안타깝다. 좀 생각 좀 하고 일을 합시다. 제발 좀 부탁드린다. 감사합니다.